아이라인 그릴 때 붓펜슬로 스케치를 하고요. 끝에를 이렇게 좀 더 띄워서 한 다음에 올라가요. 이렇게 붓펜슬로만 그리면은 나중에 되면은 잘 번지더라고요. 그래서 리퀴드 타입이나 젤 타입을 쓰는데요. 그때그때 좀 바꿔가면서 해요. 리퀴드 타입이에요. 제가 제일 즐겨 쓰는 건데 말이죠. 이렇게 해서 라인이 완성됐습니다. 이번에 순서는 속눈썹 붙이는 건데요. 이거는 이번에 사용할 속눈썹이고요. 두 개를 붙일 생각인데 한쪽에 두 개씩 속눈썹을 이렇게 붙여서 붙이지 않고 하나 붙이고 그 위에 또 하나를 붙이고 이렇게 하거든요. 앞에도 약간 띄어서 붙이고요. 뒤에는 이 라인 따라서니까 뒤에도 띄어서 붙여요. 먼저 했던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그 위에 또 하나씩 얹어줘요. 네, 자 이렇게 해서 속눈썹 붙이는 단계는 끝났고요. 그리고 이 다음 단계는 섀도우 바르는 거를 할까 해요. 연한 핑크색 베이스로 깔 생각입니다. 한번 털어주면 이렇게 그냥 손끝으로 한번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큰 쪽을 사용해서 넓게 이 속눈썹 가까운 쪽이나 이 끝쪽을 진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해서 제 눈화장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. 립을 채워보겠습니다. 이 친구를 사용할 거예요. 이쁘죠? 네, 여기까지 치타의 기본 메이크업이었습니다. 네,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메이크업은요. 제가 평소에도 많이 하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메이크업이에요. 그리고 눈이랑 그리고 입술에 힘을 많이 준 메이크업인데요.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브라운, 약간의 펄감이 있는 브라운을 사용할 생각이고요. 눈썹 밑 정도까지만 저는 크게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는 거라 이렇게 하는데 아이라이너 끝부분 정도부터 그냥 이렇게 따라서 부채꼴 모양으로 그려줘요. 조금씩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그라데이션이 잘 나오고요. 딱 이거의 반 정도만 하시면은 충분히 평상시에도 응용을 할 수 있고요. 네, 이번에는 입술로 넘어가 볼 텐데요. 일단 각질을 제거해주고요. 그 다음에 립 펜슬로 그려줍니다. 립 펜슬로 막 이렇게 라인만 따는 게 아니고 저는 속까지 다 이렇게 깔아줘요. 네, 이렇게 펜슬로 먼저 베이스를 이렇게 깔아줘야 제가 이제 빨간색 립스틱을 바를 텐데 이게 색깔이 더 선명하고 오래 가거든요. 발라볼게요. 립스틱을 다 발랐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립 펜슬로 한 번 더 라인을 잡아주는데요. 라인을 더 깔끔하게 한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 단계는 면봉인데요. 라인을 아까 잡았던 그 라인에서 좀 더 진짜 세세한 부분까지 이렇게 당겨서 잡아주는 거예요. 네, 여기까지 제 치타의 메이크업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. 뭐 쉬울 수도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저도 굉장히 처음에는 어려웠던 메이크업인 만큼 여러분도 따라하실 생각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열심히 연습해보세요. 네, 연습해야 됩니다. <laughs>